부사관과 신병 양성 과정에서 모든 병영 생활을 밀착 지도하는 임무를 수행하는 이들, 바로 훈련부사관인데요. 지난 십삼 일 육군부사관학교에서 이십오 다시 일 기 훈련부사관 임명식이 개최됐습니다. 김은별 기자입니다.
우리가 교범이고 우리가 가르친다. 훈련 부사관 가자 가자 가자.
육군 부사관학교가 김경중 학교장 주관으로 신임 훈련부사관 서른다섯 명에 대한 임명식을 개최했습니다. 임명된 신임 훈련부사관은 사 주간의 원격 교육을 마친 후 육군 부사관학교 훈련부사관 과정에 입교했으며 십오 주간 교육을 통해 육군 훈련부사관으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육군 부사관학교의 체계적인 교육훈련과 훈련부사관 중대 교관님들이 있었기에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손끝에서 최정예 전투원이 탄생한다는 자부심을 갖고 최선을 다해 임무 수행하겠습니다.
육군 훈련부사관으로 거듭나기 위해 이들은 장병 기본훈련, 전투체력 단련, 병영생활 실무 등 모든 과목들에 대한 지도 능력을 구비하기 위해 철저한 교육훈련 과정과 엄격한 평가를 거쳤습니다.
항상 정리정돈하고 겸손하고 협조하고 인내하며 확인하는 훈련 부사관이 되어 육군의 미래를 인도하는 군인이 되겠습니다.
임명된 신임부사관들은 앞으로 사단 신병교육대대와 육군훈련소, 육군부사관학교, 특수전학교 등에서 교관 임무를 수행하며 최정예 부사관 및 신병을 양성하는 핵심 교육 현장에서 복무합니다. KFN 뉴스 김은별입니다.